기원전 천사백 년경 어느 날 저녁 여리고성의 성벽 위에 지어진 한 집에서 어느 한 여인이 창밖을 내다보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라합. 이 도시에서 창녀로 살아가는 이방 여인이었죠. 갑자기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문을 열자 낯선 두 남자가 서 있었습니다. 그들의 옷차림과 말투로 보아 분명 외국인, 그것도 이스라엘 사람들이었습니다. 숙소를 찾고 있습니다. 라합은 잠시 망설였습니다. 요즘 성안은 온통 이스라엘에 대한 공포로 가득했거든요. 그들이 홍해를 가르고 지나갔다는 소문, 아모리 왕들을 무찔렀다는 이야기가 연일 들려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자신의 문 앞에 서 있는 겁니다. 그때였습니다. 멀리서 말발굽 소리와 갑옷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왕의 군사들이 성 안을 수색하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정탐꾼들이 성 안에 들어왔다는 정보가 있다. 라합의 심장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이 순간 그녀 앞에는 두 가지 선택이 있었습니다. 이 낯선 이들을 왕의 군사들에게 넘겨주면 상을 받을 것이고 숨겨주면 자신의 목숨이 위험해질 것입니다. 하지만 라합은 이미 결심하고 있었습니다. 오랫동안 마음 깊은 곳에서 믿어온 것이 있었거든요. 빨리 지붕으로 올라가세요. 그녀는 두 정탐꾼을 지붕 위에 숨겨주고 아마 줄기로 덮어 감췄습니다. 바로 그때 군사들이 문을 두드렸습니다. 이스라엘 정탐꾼들이 여기 왔다는데? 라합은 침착하게 대답했습니다. 네, 사람들이 왔었는데 어디서 온 사람인지는 몰랐어요. 해질 무렵 성문이 닫히기 전에 떠났는데 어디로 갔는지는 모르겠어요. 빨리 뒤쫓으면 잡을 수 있을 거예요. 군사들이 떠나자 라합은 지붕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그 두 남자에게 자신의 진짜 마음을 털어놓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이미 알고 있어요. 주님께서 이 땅을 여러분에게 주셨다는 것을. 여러분이 이집트에서 나올 때 주님께서 홍해를 마르게 하신 일도 요단 동편의 아모리 왕들을 어떻게 하셨는지도 다 들었어요. 그녀의 목소리에는 두려움과 함께 확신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 우리는 모두 간담이 서늘해졌어요. 여러분의 하느님은 위로는 하늘에, 아래로는 땅에 계신 참된 하느님이시니까요. 이방 창녀의 입에서 나온 이 고백을 들은 정탐꾼들은 놀랐습니다. 이 여인이 하느님을 진정으로 믿고 있었던 것입니다. 제발 맹세해 주세요. 내가 여러분을 살려주었으니 여러분도 우리 가족을 살려주겠다고. 라합은 간절히 부탁했습니다. 그녀의 믿음은 자기 혼자만의 구원을 바라는 게 아니었습니다. 아버지와 어머니, 형제자매들까지 온 가족의 생명을 걸고 있었죠. 좋습니다. 이 붉은 줄을 창문에 매달아 두세요. 그리고 가족들을 모두 집안에 모아두세요.
우리가 공격할 때 이 표시를 보고 이 집은 건드리지 않을 것입니다. 그들은 밧줄을 타고 성벽을 내려갔습니다. 라합은 즉시 그 붉은 줄을 창문에 매달았습니다. 이제 기다리는 일만 남았습니다. 며칠 후 여리고성을 둘러싼 이스라엘 백성들의 나팔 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하루, 이틀, 삼 일, 칠 일째가 되었을 때 일곱 번째 나팔 소리와 함께 백성들의 함성이 하늘을 찔렀습니다. 그 순간 여리고의 견고한 성벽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굉음과 함께 성 전체가 무너져 내렸는데 놀랍게도 라합의 집만은 그대로 서 있었습니다. 정탐꾼 중 하나가 라합의 집으로 달려왔습니다. 약속대로 왔습니다. 당신과 가족들을 데리고 나오세요. 라합과 그녀의 가족들은 모두 구원받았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서 살게 되었고 라합은 살몬이라는 이스라엘 사람과 결혼하게 됩니다. 시간이 흘러 라합은 보아스라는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 보아스는 훗날 룻이라는 여인과 결혼해 오벳을 낳았고 오벳은 이사이를 낳았으며 이사이는 다윗 왕을 낳았습니다. 그리고 천년이 더 지난 후 베들레헴의 한 마구간에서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셨을 때 마태오는 그의 족보를 기록하며 이렇게 썼습니다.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이방 창녀였던 라합의 이름이 메시아의 족보에 당당히 기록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 여러분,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가 무엇일까요? 첫째, 하느님의 구원에는 경계가 없습니다. 이방인이든 창녀든 사회적 약자든 상관없이 믿음만 있다면 누구나 하느님의 구원 역사에 동참할 수 있습니다. 둘째, 과거는 현재를 규정하지 않습니다. 라합의 부끄러운 과거는 지워지지 않았지만 하느님은 그 과거까지도 구원의 도구로 사용하셨습니다. 셋째, 진정한 믿음은 행동으로 증명됩니다. 라합은 단순히 믿습니다 라고 말한 게 아니라 자신의 목숨을 걸고 그 믿음을 행동으로 옮겼습니다. 넷째, 한 사람의 믿음은 세대를 이어갑니다. 라합의 믿음은 보아스로, 다윗으로, 마침내 예수님에게까지 이어졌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이 순간 여러분 앞에도 선택의 순간이 있습니다. 과거의 실패와 상처 때문에 움츠러들 것인가, 아니면 라합처럼 믿음으로 담대히 일어설 것인가? 하느님은 오늘도 라합과 같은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완벽한 사람이 아니라 믿음으로 응답하는 사람을 말입니다. 당신의 이름도 하느님의 구원 역사 족보에 기록될 수 있습니다. 라합이 그 운명적인 밤에 정탐꾼들을 숨겨준 것처럼 지금 이 순간 믿음으로 한 걸음 내딛는다면 말입니다.
그 첫걸음이 당신과 당신의 가족, 그리고 다음 세대까지 바꿀 구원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